많은 해양 종들은 포함해서 굴, 뭐 습지풀이라든지 뭐 물고기들 이런 것들을 포함한 많은 해양 종들은, 뭐 바다 종들에 관한 얘기인가 봐. 의도적으로 일부러 도입이 된대. 음식을 위해서, 식량을 위해서, 아니면 침식 통제를 위해서 어, 일부러 도입돼. 좋은 거 하려고, 그지? 근데 거의 없는 지식을 가지고야. 그 많은 종들이 가질 수 있는 영향에 지식에 지식을 거의 없이. 안 좋은 거지, 지금. 그지? 그래서 많은 해양, 해양 종들을 도입을 해요. 뭐 좋은 의도를 가지고. 근데 지식이 거의 없대. 안 좋은 거지. 그리고 뭐 물고기라든지 뭐 조개류라든지 어, 의도적으로 도입이 되었어. 도입이 또 됐대. 그지? 전 세계적으로 양식업을 위해서. 그리고 그것은 제공한다. 음식이랑 일, 일자리를 제공해. 창출해. 막 좋아. 하지만 그것들은 탈출해. 그리고 위협이 된다. 어, 토착종에 위협이 돼. 안 좋은 거지, 지금. 어, 생태 기능에 위협이 되고 그 다음에 생계에 위협이 된다. 자, 지금까지 정리하면 뭐야? 자, 무슨 해양 종들을 일부러 도입을 해. 도입을 했어. 근데 지식이 거의 없어. 좋은 의도야. 근데 탈출해. 그래서 위협이 돼. 그리고 대서양 연어. 대서양 연어는 길러져. 바다의 그물 어장에서 양식업 하는 거지, 지금. 어, 이 지역에서 이 지역에서 다른 지역에서, 그지? 양식업 하는 거잖아. 거기서만 양식이 싹 잘 되면 괜찮은데 많은 연어들이 탈출한다. 매년 탈출한다라고 하자. 또 탈출해. 그건 안 좋은 거잖아. 그리고 그것들은 발견이 돼. 뭐 짠물이지? 바닷물. 뭐 그리고 이거는 어, 민물이지? 강물. 이런데 이런 데서 다른 지역에서 발견된다 이 말이잖아. 그 지역에서 양식하는 거기에서만 있으면 괜찮은데 탈출해요. 그거 안 좋아. 다른 데서 막 발견이 돼. 그 다음에 recreational이니까 여가용의 낚시 또한 퍼트린다. 침입종을. 그러니까 얘네가 다 퍼지니까 침입종이 되는 거야. 침입종을 퍼트린대. 자, 미끼잖아. 미끼벌레. 이 지역에 있는 미끼벌레는 인기가 많아. 전국적으로 인기 많아. 이 말 왜 말, 왜 말하겠어? 이 지역에만 있어야 되는데 전국으로 퍼진다는 거겠지. 침입종이지. 그럼 좋겠어? 안 좋겠지. 그것들은 어, 일반적으로 포장이 돼요. 해초에. 근데 그 해초는 또 담고 있어. 많은 다른 유기체들을. 침입종이잖아. 그래서 만약에 해초가 버려지면 그거 해초 또는 해초 안에 있는 다른 유기체들, 즉 침입종이 식민화할 수 있어. 어, 군집을 이뤄, 군락을 이뤄 새로운 지역에. 침입종이잖아. 안 좋은 거지. 그 다음에 낚시용 보트, 여가용 보트, 그리고 트레일러, 자동차 같은 거, 그런 것들이 픽업, 픽업해. 그 유기체들을 한 지역에서 뭐 바퀴에 달라붙든지 막 할 거 아니야? 그래서 한 지역에서 그리고 이동시켜 그것들을 다른 지역으로. 결국 좋아? 안 좋다. 주제 마이너스 찾아야 되겠지? 그래서 보면은 이거는 벌써 베네핏이잖아. 틀렸지?
여가용 바다 낚시의 장점 당연히 아니고, 일 번 어, 해양 생물 다양성을 유지하는 방법, 생물 다양성 얘기 아니고, 그 다음에 잠재적인 가치, 이것도 벌써 플러스잖아. 어, 생태 관광업을 위한 바다의 잠재적인 가치. 그 다음에 기여, 바다 양식, 음식 공급에 대한 바다 양식에 대한 기여, 이것도 플러스로 볼 수 있겠고. 정답 여기 침입종 나왔잖아. 침입종 퍼트리는 인간 어, 인간의 영향, 침입종을 퍼뜨리는 데 있어서의 인간 영향. 정답 오 번.